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KBS 해피 FM.
57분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서울시내 작업 구간인데요. 올림픽대로 잠실 방면으로는 노량진 수산시장과 한강대교 사이 1차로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서 부근으로 정체 심합니다. 이 작업 구간을 지나서도 한남대교까지 정체가 이어지고요. 반대 공항 방면으로는 천호대교와 올림픽대교 사이 광진교 남단 부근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서 속도 떨어집니다. 고속도로는 현재 요금소를 중심으로 남양주에서 양양까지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서울에서 강릉까지는 3시간 10분, 또 서울에서 대전까지는 2시간이 조금 넘게 소요되겠습니다. 먼저 영동고속도로 강릉 쪽으로는 마성터널 부근에서 양지터널, 또 호법분기점에서 여주 휴게소 부근까지 각각 10km 이상씩 정체고요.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면으로는 망양휴게소에서 천안휴게소까지 21km 극심한 정체입니다. 이 전후로는 잠원에서 서초, 또 오산 부근에서 속도 줄여 지납니다. 57분 교통정보 김한나였습니다.
여름철에는 집중호우로 인한 재난재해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 철저한 대비가 중요합니다. 집중호우가 시작되면 차량 속도를 줄이고 물에 잠긴 도로, 지하차도, 교량 통행 시 주의해야 합니다. 급류에 휩쓸리거나 침수 위험이 있는 지역에는 접근하지 말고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집중호우와 동반된 강풍도 주의해야 하는데요. 유리창 근처 쓰러질 위험이 있는 나무나 전신주 밑은 피하고 안전한 건물로 대피합니다. 공사장 등 물건이 날아오거나 떨어질 위험이 많은 곳에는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집중호우가 계속되면 산사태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산 경사면에서 물이 솟는 등 산사태 징후가 있을 경우 산지와 계곡에서 벗어나 높은 곳으로 이동하고 즉시 대피해야 합니다. 재난재해 예방, 재난방송 주관방송사 KBS 라디오가 함께합니다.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각경이요. 샵 1061. 갑경 아니고 각경. 매일 오후 4시 저에게 시간 내주실래요? 이각경의 해피타임 4시. KBS 해피FM 제2라디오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KBS 해피FM.
오늘도 행복한 하루. KBS 해피 FM에서 11시를 알려드립니다.